이제 이즈리얼 오늘 버프 먹어서 한번 해볼 겁니다. 벌써부터 틱착에도 오지게 싸우고 있는데 어쩔 수 없고요. 상대방 서폿이 탱 아니면 정복자 안 들고 직공 드시고요. 전설 가속에 다재다능을 껴야 좀 스킬 가속이 되니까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즈리얼은 요즘 유나라나 애쉬 밴하시면 좀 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단 우리 팀이 오지게 싸워가지고 좀 불안하긴 한데 열심히만 해줬으면 좋겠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드디어 라이엇이 이즈리얼 성장 에이디를, 성장 에이디 버프 먹는 거는 상당히 큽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에이디라는 게 성장으로 먹으면 레벨업 할 때마다 훨씬 많이 오르는 거라, 이게 자야 같은 경우는 라인 푸시 당하면 힘들어서 아마도 저희가 라인전 편할 거예요. 이즈리얼은 라인전 체급이 카르마같이 잘 어울리는 거랑만 쓰면 되게 세거든요. 근데 뭐라 해야 될까? 잘 안 어울리는 거랑 쓰면 되게 약해요. 오케이, 직공까지만. 그 다음에 처음에 이즈리얼 스킬을 미니언을 좀 맞추면서 패시브로 돌려주시면 더 좋아요. 아래 까비 하고 공속 느려. 이렙 선
흔들리지 말아요.
앞비전 갈기죠.
가엔나 키리비.
방금 전 끝까지 재수해요, 평타를. 왜냐면 이 만트라 Q가 무조건 날라오는 타이밍이라 끝까지 재셔도 돼요. 왜냐면 상대방은 무조건 Q 무빙을 하려고 신경을 쓰기 때문에 오히려 거리를 못 벌림. 그러면 앞으로 가자. 핑 찍죠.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다. 카르마가 풀만 빼면 사는 건데 카르마 형이 서폿 유저가 아니라. 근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 이즈리얼은 방금처럼 E 플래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E 플래시 꽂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W 맞추고 스킬을 맞추면 mana도 되돌아오기 때문에 W 비전 좀 잘 하셔도 좋아요. W를 맞추고 비전을 쏘면 W 맞춘 애한테 비전이 확정적으로 꽂히기 때문에. 어, 땅우님 롱 소드가 나오는데 왜 이걸 사나요? 하실 수 있는데 빛나는 티클 같은 경우가 헐, 야 잠깐만, 와 이거 좀 너프네 이즈리얼. 이거 이렇게 사면 안 되겠다. 원래 이거 도란검에 세 개 붙어 있어가지고 다재다능 삼 스택이었는데 모든 피해 흡혈로 바뀌어가지고 안 되네. 아이고, 이러면 형들 그냥 이제 이거 안 사도 되겠다. 빛나는 티클 원래는 오 스택이 되거든요, 다재다능이. 이러면 조금 변수긴 한데 괜찮습니다. 이럴 거면 단검 하나 사왔지. 다재다능이 오 스택이 쌓이면 공격력이 올라가지고 빛나는 티클을 사는 거였는데 요번에 도란검이 바뀌어가지고 괜찮아요. 사소해요. 자르반 이큐 조심.
흔들리지 말아요.
Q 천천히.
아니, 야, 카르마 왜 이렇게 쉽게 죽냐? 풀도 안 쓰고. 아, 뭐 자르반 자야한테 라인전 지는 거 오반데? 다재다능은 오 스택, 십 스택일 때 터지는데 추가 능력치 주고 서로 다른 능력치 있는데 삼 일 스택씩 줘요. 뭐 예를 들어 마나, 체력, 생명력 흡수, 공격력, 주문력 이런 느낌. 어, 이러면 이즈리얼 다재다능 굳이 안 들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초반에 다재다능 터지는 것 때문에 들었는데 그냥 비스켓 들어도 됐든요. 카르마 형 압박 좀 해줘.
라스리안 온디.
아유 카르마 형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오공년 좋다.
집중하세요.
제가 이기죠.
라스리안 온디.
끝까지 가면. 어디서 방금처럼 중간중간에 평타를 섞어주세요. 뭐 이즈는 조합 자체는 브라움, 레오나, 뭐 카르마, 탱커 서폿이랑도 잘 어울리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사이로네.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원래는 사일 이 스킬을 비전으로 씹을라 했는데 타이밍이 너무 빨랐네. 원래 이즈 카르마면 라인 푸시를 많이 해서 봐주면 너무 좋은데 상대방만 오는 기이한 현상이, 압박하는 캐릭터들이라 원래 뒤를 봐주면 좋거든요.
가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서포트 서포트 유저 아니고 정글은 한 번도 안 오니까 마음 아프네요. 진짜 라인전 내내 안 오는 건 좀 너무하네. 이제는 궁극기 차면 그냥 미드에다가 궁 날리면 시야도 보이고 라인 클리어도 잘 돼서 날리셔도 돼요. 왜냐면 Q 맞출 때마다 스킬 쿨 타임이 일 점 오 초씩 감소해서
엔나 키리비.
자르반 이큐가 카르마 속박이 걸려도 되니까 계속 조심하고 계시는 게 좋아요. 속박 판정은 무조건 이큐가 나가더라고요. 속박 걸렸다고 방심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좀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서폿 유저가 아니라 이런 시야를 아예 버리고 가버리니까 좀 빡세네, 내 입장에서는. 좀 억가가 좀 있긴 하다 이 형들. 원래 같으면 이게 미드 미는 걸 봐줘가지고 옆에 있어야 되는데 이즈리얼이라 그나마 나을 수도 있어. 이즈리얼 자체가 좀 버티는 데는 또 괜찮거든요. 이 코어까지만 나오면 괜찮아서 이 코어까지 좀 잘 버텨보죠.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맞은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마나모네만 뜨면 내 인생 달라져. 삼코어 때는 탱 많으면 세리다가 아니면 쇼진 가시면 돼. 이판 쇼진 가면 될 것 같아. 막말로 쇼진에다가 얼신까지 가도 돼. 아니 피바라기. 결국은 싸우는구나.
라스리안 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야가 풀이 있는지 몰라가지고. 풀 있으면 이 플래시 써야 돼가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얘 노플이야. 나이스. 이젤은 스킬 샷이 진짜 안 맞으면 객 부대기라 스킬이 안 차요. 지금도 보시면 제가 스킬 하나 둘 개 안 맞으니까 스킬이 안 차잖아요. 그래도 자신감 가지고 하세요. 안 맞을 수 있어. 헬퍼가 아닌 어떻게 잘 맞춰. 이즈리얼 팁 하나 좀 드리자면 살짝 왼쪽 보는 척하고 오른쪽 보시면 좀 편해요. 이렇게 보고 있는 느낌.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흔들리지 말아요.
아니 그 와중에 이걸 죽인다고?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 내 건데 까비. 이즈 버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화가 안 돼도 무조건 차이가 있을 거예요. 이 성장 에이디는 생각보다 많이 지장이 크더라고요.
평화가 함께하시.
이렇게 큰 오브젝트에 더블유 들어갑니다.
사 엘레사
챔피언 아니어도. 살짝 poking 좀 해줄게요. 오로라 앞에 와요 이거. 나이스. 너무 잘 썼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걸 뺏겼어?
집중하세요.
Triple kill.
성장 에이디가 버프 먹었는데 피바라기까지가? 이거 못 막아. 에이디 삼백구십구. 이즈리얼로 삼백구십구가 나오네? 엄청 높은 거 아닌가? 바론 버프 없는 거 아닌가 나? 바론 버프 없는데 이 정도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아 나 씨 일 년만 젊었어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에스알 티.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둘 다 맞긴 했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근데 마지막 템은 조냐 하나 가도 나쁘지 않을 듯요. 제드 억까 방지 위해서. 제드 삼 코어면 이, 이즈 원콤 빵 나거든? 와, 저 찐따들 아직도 싸우네?
준비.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요, 제가 여기 있어요. 막상 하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 판도 내가 이 킬 삼 데스였는데 니오를 일 데스하고 팔 킬 먹은 거잖아. 근데 이즈리얼이 그게 좋은 거야. 버티고 버티면 이 코어만 어찌됐든 간 나와도 딜이 나온다는 거예요. 받아줘. 아우, 둘 다 맞았네. 맛있다. 이즈리얼 다재다능 십 스택 안 해도 돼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 요번에 다재다능이 도란검 바뀌고 나서 굳이 다재다능보다 비스켓 들어도 되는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바로 돌려라 개패줄게 님 유미. 근데 저렇게 유미라고 패드립하면 안 먹나? <laughs> 엄마를 유미라고 바꿔서 패드립하는데 이거 정지 안 먹일 거.